자, 일단 우리 본준이 거 잠깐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83레벨에 52,100 투력이시고요. 자, 7짜리 열사풍에다가 이거 성공한 건가? 그렇지, 성공한 거 맞죠? 10짜리 평온의 투구, 드베가보, 황불장갑, 프레아 각반에다가 황불 신발, 칼날 망토. 자, 5짜리 발목에다가 겨울의 귀걸이, 스카리 팔찌, 나겔링, 천둥벨트, 캐시악스는 7666777 이렇게 일단 끼고 있고요. 아바타는 전설 총 3개가 있고요. 오늘 1트 도전이 가능합니다. 탈것 같은 경우는 전설 탈것 지금 2마리가 있고 오늘도 1트 가능하고요. 무기 영상 같은 경우는 전무가 있으시고 요거는 일단 영웅 한번 도전해 볼게요. 자, 수집은 50%, 그리고 결속 같은 경우는 방사 이결수 2.5%, 이것도 이결속이고 이건 사결속, 이건 쓰자. 깃털도 하나 제작 성공. 아, 오케이. 깃털 스킬 알겠습니다. 자, 룬 같은 경우는 명중에다가 마뎀 경험치 추가 획득, 룬이 없어가지고 일단 끼고 있는 것 같고, 세트 강화 같은 경우는 지혜 용맹, 이것도 나중에 한번 다시 한번 맞춰야 될 것 같고요. 자, 그러면 일단은 전부 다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자, 금선 모드 on 하고, 자, 전부 다 한번 까볼게요. 아, 우리 본조님도 자연산으로 한번 나왔으면 좋겠다. 우리 라니 누나도. 자, 들어가 보자. 영웅! 아, 영웅이네, 영웅. 아, 까비, 까비. 전설 나오지. 자, 일단은 이렇게 해서 깔 것들은 다 깠고요. 깔 것들은 다 깠고, 이제 합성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제발. 합성해서 딱 나와주기를.
진짜로. 자.
와, 사슴 나왔어, 사슴. 자, 사슴 나왔어요. 역시 탈장캐 기가 막히다. 자, 무기 영상도 지금 남았나요? 자, 무기 영상도, 아, 무기 영상 없구나. 자, 이거 어떻게 전부 다 확정을 받으면 되겠습니까, 본인님? 이거 어떻게 할까? 다 확정 받을까? 야, 사슴, 나 대박이다, 사슴. 아, 전부 다 확정.
마지막으로 이거 기펜 한번 도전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느낌이가 올 때 눌러볼게요. 그니까 스킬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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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배우면 되는 거야? 신속한 치료? 아, 오케이. 이거 배울게요. 소중한 컨텐츠 맡겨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시 한번 축하드리고 행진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나가볼게요. 뿅.